아! 한심하게 쳐다보지 마. 쭈글쭈글 쭈글쭈글 택배가 왔습니다. 이거 트리오 충전기예요. 그 갤럭시 워치 사가지고 3만원 할인가로 샀어요. 그래서 79,000원인데 49,000원인가? 에 샀어요. 짠! 더러워. 이씨. 오! 어댑터 들어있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삼성 갤럭시 모든 제품에 이게 안 들어있잖아요, 원래. 들어있다니. 대박 사건. 이게 이제 충전이 얼만큼 됐는지 뜨는 것 같아요. 워치, 버즈, 플립. 플립 난 펴서 안 해도 돼서 너무 좋다. 신기해, 신기해. 완전 신기해. 세상에나 마상에나. 너무 좋아. 이로써 콘센트가 줄었습니다. 박수!
내가 공범이라면 여기 와서 누군가를 죽인다고 했을 때 특이해. 그게 제일 특이해.
아,
운동실?
감기 걸린 건가, 나 지금 설마?
근데 나는 이런 거 자체가 공범이 뭐
또 마셔. 갈비.
그래서 뭐 하기도 전에 싸우게
땀
나중에
치즈, 치즈, 햄.
이번에 연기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아, 메론 너무 맛있겠다.
형사로 뽑혀서 왔는데 달 알려주려는 그런 간단한 수법일 것 같은데 형사님이 마피아가 아니라면 이해가 전혀 되지 않아요.
카레를 부어줍니다.
저는 아직은 한 명이에요. 아직은. 근데 이제 오늘 배신 수집 다 끝내면은
아, 진짜 다 흘리네.
밤에 나를 죽이지 않으려나. 아, 너무 단순한데? 이렇게 일부러 어필을 하면서 룰을 이해 못했으니까 마피아에 대해서 뭐 제대로 모른다라는 걸 말하는.
약간 짜게치 느낌. 하지만 카레 버전. 다 눌러붙었어. 계란 화났다.
그게 솔직히 같은 시민이면 방어수를 굳이 물어.
계란 화났어.
두 번째 공포에 도착되었습니다.
아, 둘이 나를 뽑았나? 여기서 두 명이라고?
뭐 누가 의심을 했다면 왜 했는지 아니면은 뭐 어디 라운지 가서 같이 이야기라도 한 걸 올려야 되니까.
비싸. 9,900원.
가는 거야? 짜고파 오늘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 다들? 안.
아, 오늘 일찍 가려고 하는데 또 늦었어. 오늘은 남색 레깅스에 양말을 신고 안에 반팔티 입고 후드 집업에 패딩. 이렇게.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안녕.
스톱. 하나, 둘. 돌아, 돌아. 때리지 마시고. 하나, 둘, 셋. 스톱. 그렇지. 얘 있으니까 돌 수 있죠. 버틸 수 있단 말이야. 이 전문 촬영 기구가 들어왔어 이제. 그렇지. 둘, 셋, 스톱. 스톱. 팔이 몸에서 떨어졌어.
그렇지. 다리 모아, 다리 모아, 다리 모아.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Good. 이렇게.
차 상태가 똥입니다. 똥. 이건 똥이에요. 이거는 차가 아니라 똥입니다. 그 나무 밑에 대놨더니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원래 이게 손세차를 해야 되는데 말입니다. 네? 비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안에가 더 더러워. 안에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더러운데 어쩔 수가 없어. 저기 혹시 세차 현금만 돼요? 아, 카드 돼요. 세차.
이쪽 안쪽. 천천히요, 천천히. 어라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살짝.
홀리 홀리. 두들겨 맞는구만 아주 그냥. 아니 이거, 아 이거는 그렇다 쳐도 이건 좀 닦아주지. 씨. 에이씨.
그 뭐 유리 씨가 약간 무슨 특이 체질 같은 것 때문에 못 맞는다 그랬던 것 같거든요.
<laughs> 어제 술 마시고 오늘 결국 골프를 못 갔습니다. 큰일 났다. <laughs> 이렇게. 약간 오징어 게임 같다. 나만 그러면 말고. 혹시 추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입고 갈게요, 여러분. 아, 양말 신어야 되네. 아무튼 안녕. 오. 아이! 아! 아저씨! 운전을 이상하게 하시네? 아주 위험하게.
힘들다. 버거킹이 사이즈가 계속 작아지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거? <laughs> 양상추인데? 분명 제가 먹었는데.
양상추 있어요?
응.
아, 진짜?
이미 씹어 먹었네.
응, 먹었네.
왜 이렇게 작아?
어, 그건 진짜 작다. 뭐예요?
통새우 X.
잠깐만요. 어?
이 정도면 사기 아니야?
사기 맞아.
이거 이름 바꿔야 돼. 버거 스몰로. 버거킹 아니야 이거.
버거 미디움 뭐 이런 거.
한 번씩 사고 싶을 때가 있어.
음,
싸게 팔잖아 또.
1.5인분이라고 했는데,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햄버거 같은 건 원래 좀 느끼하니까.
음, 그냥 너겟보다 나아요?
매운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
나 안 나오지.
음.
그나마 싼 데 찾았는데 1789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다이어트 좀 하자, 친구야.
짠! 이게 명운푸드, 영훈식품 메밀 국물이 그렇게 맛있대요. 얘는 연어회, 이거는 다리튀김.
나한테 선물을 줬어. 선물이랑 편지랑 같이 해서 마지막이에요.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선물과 편지를 보고 눈물이 너무 나서
연어가 그렇게 맛있진 않은 것 같아.
그냥 뭐 나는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또 만날 때 뭐라도 줘야지라는 생각했는데 바로 답을 해주고 싶어서.
게살튀김. 이게 맛있네. 냄새가 장난 아닌데 느끼하지가 않아. 연어 두 장. 연어 두 장이랑 먹는다. 아, 아이, 괜찮아? 아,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집에서 할 일이 제일 많아. 이거 언박싱 타임. 이거는 립밤이에요. 맨소래담. 이거 아세요? 이거 되게 좋은 건데. 일본 여행 가는데 이게 진짜 싸거든요? 진짜 싸요. 1,000원도 안 하나? 그래서 이제 기념품으로 사왔어요. 근데 하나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제가 다 썼어요. <laughs> 그 뒤로 일본만 가면 막 이렇게 막 쟁여왔는데 입술이 다 트고 이거 다 써가지고 찾다 찾다가 이번에 대량으로 샀습니다. 10개. 이거는 후드티인데 형부 생일 때 주려고 샀는데 생일보다 더 늦게 와서 이거는 이제 다음 주 결혼식에서 만나니까 그때 주는 걸로. 그리고 이건 내 거. 저 여행 갔을 때 소영 언니가 준 반팔티가 있는데 너무 좋은 거야. 재질도 좋고 막. 그래서 아, 이거 사야겠다 해서 똑같은 걸 샀어요. 색깔 똑같은 걸로. 근데 이게 환불 처리가 된 거죠? 재고가 없다고? 정작 내가 정말 필요한 건 안 오고 뭘 샀냐면 귀엽죠? 조끼예요, 조끼. 아, 귀여워. 이렇게. 너무 귀엽다. 내일 입어야지. 어디 입지? 29,900원. 참 싸조잉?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요. <laughs> 오랜만이네. 스크린 골프로 한번 연습을 해보자 그래서 그거 모르겠어요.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칠지 안 칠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도 편하게 레깅스를 입고 가보겠습니다. 거울 좀 닦자, 수빈아.
저 오늘 가가지고 프로님한테 오늘 스크린 나갈 수도 있다고 갑자기 급해진 거야. <laughs> 프로님도 급해졌나봐.
스크린을
자기도 드라이버는 쳐야 되지 않겠냐고 갑자기 드라이버를 가져오더니 갑자기 막 속상과열 해주는 거예요.
김치찌개 어느 정도?
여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치찌개 맛있겠는데?
진짜 안 먹어요?
왜 소세지가 없지?
아니 씨, 그럼 햄 있는 걸로 시켰죠.
아, 부대찌개인 줄 알았어.
김치찌개랑 햄 김치찌개랑 있어요. 돼지고기랑. 오.
진작에 얘기를 해주지.
메뉴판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김치찌개.
운동 끝났다.
시작이에요, 그럼?
잘하네. 예상했던 것보다.
오늘 처음 쳐봤어요, 이거.
와, 헤드가 왜 이렇게 크냐? 연습생이겠지? 연습생.
거기 앞에 있었는데 몰랐어.
지금 이제 맞추려고 갖다 댄 거고.
선물.
선물이라고?
화면에 번호를 입력하세요.
응.
네, 츄미프로님 환영합니다.
비록 루키는 일단 본인들이 치는 거보다 더 많이 가게 해주고 그 다음에 방향을 잡아줘. 내가 아무리 오른쪽 이렇게 잡아준다고.
그러니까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clears throat> 약간 오토튠 같은. 와, 영화관 같아.
함께 만들어갑니다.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큰일이다 이거.
저 카메라 좀 꺼봐.
연습 스윙 하시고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laughs> 신경 쓰인다.
대표님 나가 계세요. 신경 쓰여. <laughs>
어? <laughs>
아, 잠깐만, 나 이거, 아, 체한 것 같아.
나 빼.
아, 아파.
<clears throat> 나 빼, 나 빼. 비거리 보너스 36m 더 준 거야.
오. 뭐야, 이거 뭐 쳐야 돼요?
그냥 아이언 쳐요.
춘프로님, 예, 계속 그냥 두 개만 쳐요. 뭘 쳐야 돼 하지 말고. 뭐해? 그건 뭐야?
7번.
아이언. 아니 그건
아.
오, 보너스!
아!
<laughs> 보너스! 샌드, 샌드.
샌드가 뭐예요?
샌드 좀 챙겨줘. 샌드로 똑같이 쳐, 7번이랑. 똑같이 치면 돼.
어디가? 어디가리? 엄청 많이. 어리가리! 어리가리!
뭐해? 한 번 더 쳐야지.
아. 똑같은 걸로.
샌드로 똑같이. 공을 보고 있으라고, 공을.
공을 봐. 수미야, 공 좀 봐. 오케이.
공을 보라니까. 자기가 얘기하고 또 까먹었어. 바로 공을 보고 있어, 치고 나서도.
네.
아, 공 보라니까, 진짜. 공 보라니까.
어리가리! 어리가리!
<laughs> 갖다 맞추는구만.
이것도 똑같아요? 저 드라이버랑? 똑같이 왼쪽에 두고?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더 이쪽이긴 한데 뭐 그냥 근데 우리가 진짜 어려워요. 안 맞아요.
아직도 안 갔어?
<laughs> 아직 멀었어요.
드라이버인데.
아, 좋아, 좋아, 좋아. 잘 쳤어.
비거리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laughs> 너무 셌다. 오! 오!
좋았어.
오! 오!
<laughs>
들어갔어! 와!
잘했어, 잘했어. 최고의 성적이다.
공을 넣다니 내가. <laughs> 그럼 나는 몇 개를 친 거야?
지금 찍으실 때가 아니에요, 진짜로.
왜요?
파 드시고 소주를 드시는 거예요.
아, 근데 저희가 빈속이라서 아직 속이 쓰려요.
난 상관없어.
왜 소주는 빈속이에요?
아, 맞아.
첫 잔은.
한번 먹어볼까? 술국이 있으니까.
예.
파를 먹고 소주를 먹어요?
아니, 소주를 먹고 파를 드셔요.
소주를 먹고 파를. 어, 그럼 그게 바로 소주파?
아.
<laughs> 맛있다.
알지?
맛있다. 파김치 같아.
여기는 화장실에서 잘 보이면 사이다도 막 서비스로 주고 그래.
오. 저 이미 잘 보이지 않았나요? 아, 여기 부평의 마장은 사장님이 다 구워주시고 되게 친절하시다. <laughs> 되게 좋다.
꺼내 드세요.
<laughs> 사장님 되게 음식에 진심인 게 느껴져.
네, 저 진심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음식에 진심이 아니라 소주에 진심이에요.
아,
진짜로. 이거 다 제가 만든 이유가 제가 술 맛있게 먹으려고 만든 거예요. 청라도 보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청라점도 있구나.
하나 잡고요. 묻혀요. 너무 많이 묻혀요, 매워. 나 매운 거 좋아하는데 하나를 우겨. 그리고 파를 쌈처럼 이렇게 싸 먹어요.
맛있다.
맛있지? 맛있네.
아니야. 내가 취했어, 지금. 근데 출근을 해야 돼. 한심하게 쳐다보지 마. 나 근데 약간 감기 걸린 것 같아. 난 뭘 하는지, 나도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가볼게요. 가자.
보인다, 보인다. 얘도 보이네.
난리 났네.
왔다 갔다. 좀 쉬는 게 괜찮은 것 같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다친 거기 앞에 나가 발목 삐는 수가 있거든. 조금 쉬는 것도 괜찮겠네. 그린을 딱 맞은 거?
아니, 우드가 진짜 안 맞았어요. 우드 다 안 맞아서 한 세 번인가 네 번, 세 번 딱 맞았어요.
지금 뭐야? 자세가 좀
안녕. 여러분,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오면 따라라라라라라. 제가 지금 편의점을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왜 따라온 줄 알아요? 내 술 먹으면은 편의점에서 막 카드 긁는다니까 이 사람들 내 카드 털려고 왔어.
아, 진짜 얼마나 털지?
안녕, 애기야. 안녕하세요. 나도 지금 걘데.
아니, 왜 얘기만 하고 안 만져주냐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행복해. 어이구.
술 먹고 괜히 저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왜 이래?
그니까 진짜 퐁실퐁실해.
너 이렇게 귀여워.
전해줬네? 안 찍어준 건가?